엘피엘에서 한국에서 열리는 엠에스아이에 불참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와 화제가 될 것 같습니다. 엘피엘 쪽은 현재 코로나 봉쇄 때문에 플레이오프 일정이 미뤄질 정도로 논란이 많았었는데요. 결승 일정이 사월 십칠일로 확정된 것으로 보여 큰 문제 없이 챔피언을 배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한국이 코로나 확진자 증가세가 너무 심각하다며 엠에스아이 지역을 옮겨야 한다는 주장을 했었던 것처럼 엠에스아이 불참을 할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. 엘피엘이 빠진다면 우승을 하더라도 빈집털이 기분이라 조금 걱정이네요. 페이커 선수도 결승 후 인터뷰에서 엠에스아이에서 엘피엘의 루키를 만난다면 이번 결승전에서 못 보여준 경기력을 보여주겠다며 자신감을 나타냈었죠. 과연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엠에스아이의 행방은 어떻게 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